국경일이며 공휴일이라 집에서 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점심때 손님이 방문하여 장회나루에 있는 식당으로 갔습니다. 장회나루 근처에는 깨끗한 식당이 몇 군데 있습니다. 여기는 장회나루 식당과 구담봉 식당이 있습니다. 주차장을 꽉 메운 많은 차들로 복잡했습니다. 입구에 들어가기 전 메뉴를 준비한 것을 읽었습니다. 어떤 것을 먹을까 고민 중입니다. 식당 앞은 많은 테이블로 식사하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식당 안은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으며 아주 넓은 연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리 예약된 테이블 위에 세팅된 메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산채 비빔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도중 관광버스에서 내린 많은 손님들로 붐볐습니다. 신발이 즐비하게 놓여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손님과 식사를 마친 후 뒤쪽에 준비된 전망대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기념품 판매장을 지나 강 가까이에 데크를 친 포토존과 또 전망대가 있는 곳을 향하여 걸어갔습니다. 주변에는 오래되고 잘 가꾸어져 있는 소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구담봉 식당도 구경했습니다. 식당 앞에 진열된 수족관에는 철갑상어를 비롯해 쏘가리 등 잡아놓은 고기들이 한꺼번에 몰려다니며 헤엄을 치고 있었습니다.
수족관 속에 있는 고기들은 이곳 충주호에서 잡아 올린 순수 토종 어류입니다. 싱싱한 철가상어와 쏘가리가 헤엄치고 있습니다.